혹시 연애 초반에 이런 느낌 기억나시나요? 메시지 하나에 하루 기분이 오르락 내리락 하던 시기요. 상대의 말 한마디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고 괜히 휴대폰을 몇 번씩 더 확인하던 때. 이건 사랑이 유난히 강해서라기보다 뇌의 각성 시스템이 강하게 켜졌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 상태를 각성 기반 애착이라고 부릅니다. 도파민이 주도권을 잡는 단계죠. 불확실성, 기대, 긴장이 함께 작동합니다. 그래서 감정의 진폭이 큽니다. 기쁘면 과하게 기쁘고 불안하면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이 시기엔 사랑이 깊어서라기보다 예측 불가능성이 감정을 키웁니다. 아직 상대를 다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 감정을 더 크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상태를 진짜 사랑 같다고 느끼죠. 하지만 이건 지속되도록 설계된 모드는 아닙니다. 뇌는 이런 각성 상태를 오래 유지하지 못합니다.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이건 식음이 아니라 시스템 전환의 시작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사실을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강도를 기준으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기준과 비교하게 되죠. 왜 예전 같지 않지? 하지만 지금은 아직 아무것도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첫 번째 모드일 뿐입니다. 사랑의 시작이 아니라 각성의 시작이었을 뿐이죠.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다음 단계에서 혼란이 시작됩니다. 많은 관계가 여기서 오해를 품습니다. 그리고 그 오해는 나중에 불안으로 돌아옵니다. 아직은 괜찮습니다. 이건 아주 정상적인 출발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이런 변화가 느껴집니다. 연락이 줄어도 예전만큼 불안하지 않습니다. 만나지 않아도 하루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대신 편안해집니다. 이때 뇌에서는 습관화가 시작됩니다. 심리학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단계입니다. 반복되는 자극에 신경계가 적응하는 과정이죠. 도파민 반응은 줄어듭니다. 대신 안정회로가 활성화됩니다. 이 단계가 바로 습관 애착 habitual attachment입니다. 감정이 사라진 게 아닙니다. 강도가 낮아졌을 뿐입니다. 마치 처음엔 크게 들리던 소음이 어느새 배경음이 되는 것처럼요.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이 변화를 이상 신호로 해석합니다. 이제 더 이상 설레지 않아. 마음이 식은 걸까? 하지만 실제로는 관계가 안정 단계로 진입한 겁니다. 뇌는 에너지를 절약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사랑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이죠. 이 단계는 장기 관계의 필수입니다. 만약 각성 상태가 계속된다면 관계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안정감을 감정 부족으로 착각합니다. 그리고 비교를 시작합니다. 예전의 나와 지금의 나. 이 비교가 허전함의 씨앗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도 관계 자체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뇌는 관계를 지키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 방식을 잘 모를 뿐입니다. 이 단계에서 가장 많이 드는 감정은 공허함입니다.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 잘 지내고 있는데도요. 이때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뭔가 빠진 것 같아. 하지만 심리적으로 보면 이건 감정 결핍이 아닙니다. 감정 해석의 오류입니다. 우리는 감정의 형태를 양으로 착각합니다. 강하지 않으면 없는 거라고 믿죠. 하지만 감정은 줄어들기도 하고 분산되기도 합니다. 각성 애착에 익숙한 뇌는 이 안정감을 심심함으로 번역합니다. 그래서 허전해집니다. 이게 맞나? 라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과거를 이상화합니다. 연애 초반만을 진짜 사랑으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건 왜곡된 기억입니다. 당시의 불안과 긴장은 기억에서 지워졌기 때문입니다. 허전함은 위험 신호가 아니라 전환 신호입니다. 감정이 사라진 게 아니라 더 조용한 언어로 바뀐 겁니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내가 변한 건가? 상대가 변한 건가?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변한 건 사랑이 아니라 애착 시스템입니다. 이 지점에서 해석을 잘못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바로 불안입니다. 그리고 관계는 시험대에 오릅니다. 허전함이 계속되면 뇌는 이를 위협으로 해석합니다. 관계가 위험하다는 신호죠. 이때 애착 시스템은 위협 감지 모드로 전환됩니다. 사소한 말에도 민감해집니다. 반응 하나하나를 분석합니다. 왜 예전처럼 안 해주지? 혹시 마음이 떠난 건 아닐까? 실제 문제보다 상상 속 문제가 커집니다. 이 단계에서 관계 갈등이 잦아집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감정이 줄어서가 아니라 해석이 공격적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안정이 불안으로 번역됩니다. 친숙함이 당연함으로 왜곡됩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자극을 다시 만들려고 합니다. 일부러 싸우거나 거리감을 만들거나 확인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이건 해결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불안을 강화합니다. 중요한 건 감정을 키우는 게 아니라 해석을 바로잡는 겁니다. 설렘이 없어진 게 아니라 형태가 바뀌었다는 이해. 이걸 놓치면 관계는 소모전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단계는 되돌릴 수 있습니다. 방향만 바꾸면 됩니다. 사랑을 증명하려 하지 말고 구조를 이해하는 쪽으로요. 이때 필요한 건 감정 과잉이 아니라 심리적 설명입니다. 그리고 그 설명이 출구로 이어집니다. 출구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감정을 다시 키우려 애쓰지 않는 것 대신 해석을 조정하는 겁니다.
이 감정은 사라진 게 아니다. 다른 모드로 작동 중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순간 불안은 급격히 줄어듭니다. 안정은 지루함이 아니라 지속 가능성의 신호가 됩니다. 이 단계에서 필요한 건 새로운 자극이 아닙니다. 새로운 인식입니다. 설렘을 기준으로 삼지 않는 것. 대신 신뢰, 조율, 회복력을 봅니다. 이건 감정이 줄어든 사랑이 아니라 구조가 단단해진 사랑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 단계의 애착이 가장 오래갑니다. 감정은 조용하지만 관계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기서 비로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사랑이란 항상 뛰는 심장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관계라는 걸요. 설렘이 없다고 해서 실패한 연애는 아닙니다. 오히려 통과한 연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문턱에서 돌아섭니다. 하지만 이 문턱을 넘으면 관계는 다른 깊이로 갑니다. 더 조용하지만 더 오래 가는 곳으로요. 이걸 이해한 순간 사랑은 다시 편안해집니다. 증명할 필요도 확인할 필요도 줄어듭니다. 감정은 안정되고 관계는 숨을 쉽니다. 이것이 설렘 이후의 사랑입니다.